오늘은 교통사고 이후 팔에 힘이 빠지는 증상을 겪고 계신 분들을 위해 그 원인에 대해 설명해보고자 합니다. 최근에도 비슷한 사례가 있었는데요. 사고 당시에는 큰 문제 없어 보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우측 팔에 힘이 점점 빠진다는 증상을 호소하셨고, 검사 결과 Spurling test에서 양성 반응이 있었습니다. 이런 경우 단순한 근육통이 아니라 신경계 손상 가능성을 꼭 고려해봐야 합니다. 먼저 Spurling test가 뭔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이건 경추, 즉 목뼈에서 나오는 신경이 눌리고 있는지 확인하는 검사입니다. 머리를 옆으로 기울인 상태에서 위쪽으로 살짝 압력을 가했을 때 팔이나 어깨로 통증이나 저림이 퍼진다면 신경근이 자극받고 있다는 뜻으로 양성 반응이라고 말합니다. 만약 사고 후 시간이 지나면서 팔의 힘이 점점 빠진다면 경추 신경근이 눌리거나 손상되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처음에는 단순 염좌나 타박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디스크가 미세하게 돌출되어 있거나 주변 조직의 부종이 커지면서 신경을 점점 더 압박하게 되면 그때부터 팔의 힘이 빠지거나 손이 잘 안 움직이게 되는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경추에서 나오는 신경은 각각 팔의 움직임을 담당하는데요. 경추 오 번이 눌리면 어깨 쪽, 경추 육 번은 팔꿈치 굽히는 힘이나 손목 들기, 경추 칠 번은 팔꿈치 펴는 힘, 손가락을 펴는 기능, 경추 팔 번에서 흉추 일 번은 손가락을 쥐는 힘, 이렇게 증상이 어디에 나타나는지에 따라 눌린 신경의 위치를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엔 괜찮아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근육이 위축되거나 반사가 둔해지면 회복이 느려지고 경우에 따라 완전 회복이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증상이 있을 땐 경추 엠알아이나 신경근 전도 검사를 통해 신경이 얼마나 눌리고 있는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한의학적으로는 이런 상태를 어혈, 담음, 기혈울체 또는 기허로 인한 근실조 같은 개념으로 봅니다. 염좌 초기나 통증이 있다면 추나요법, 약침, 한약으로 회복을 돕는 방법이 있지만 근력 저하가 진행 중이라면 반드시 영상진단과 협진치료가 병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